오, 나한테 온다. 와.
Angry. I feel sad. 화가 슬퍼요.
Sad.
Sad야? Sad가 아니고?
Doing.
Doing. Homework. 얘네들은 뭐 앞에 있고 뒤에 있고 막 이래? <laughs> 글씨가?
얘는 동사가 앞에 있잖아.
아, 그런 거야?
응.
I am brother. 아니야. 아, I am bored. My friend?
어.
친구?
어.
어, 이건 안 해.
오. <laughs> Friend 말고 friend.
Friend.
Friend. <laughs> 안녕하세요. 제가 단발로 잘랐습니다. 중단발이고 너무 짧게는 안 잘랐어요. 왜 자르게 됐냐면 갑자기 시험 끝나고 자르고 싶어져가지고 잘랐고, 그리고 염색도 했어요. 제가 원래 갈색 머리였는데 제가 이제 프랑스 가면 뿌염을 못하니까 뿌리가 자랄 거 아니에요. 그래서 그냥 제 머리 색깔에 맞춰서 이렇게 어둡게 염색을 했습니다. 진짜 갑작스럽게 어제 미용실에 가고 싶어서 간 거여가지고 저도 제가 자를지 몰랐어요. 그리고 제가 이제 이번 주에 이 집을 비워야 돼요. 그래가지고 이 집도 이제 마지막이라 가지고 어떻게 치워야 될지가 진짜 막막해요. 스타벅스 생크림 카스테라입니다. 제가 시험 기간에 항상 꿈꿔오던 게 이거 카스테라 여유롭게 먹으면서 집에서 넷플릭스 보는 거였거든요. 근데 이제 그 소원을 이룰 수 있어요. 이거 봐, 이거 생크림 봐요. 이거 진짜 맛있어요. 아직도 머리가 너무 어색해요. 사실 제가 단발을 작년 초까지도 단발이었거든요. 근데 1년 지나서 하니까 또 어색하네요. 아직도 머리를 감고 나면 까만 물이 나와요.
근데 저는 머리 색이 좀 빠졌으면 좋겠어요. 너무 까만 것 같아가지고. 짠! 뿌링클입니다. 이건 뿌링 소떡이에요. 이거는 리뷰 이벤트 참여해가지고 공짜로 받은 거고, 뭔가 오늘 이 자취방에서 마지막 밤이어가지고 혼자 이렇게 뿌링클 시켜 먹어보고 싶었어요. 이 집에서의 마지막 만찬이네요. 그리고 제가 이 집에 살기 전에 살았던 분이 공무원 시험을 붙어서 이 집을 이제 나가게 되신 거거든요. 근데 저는 이제 또 교환학생에 붙어서 나가게 됐잖아요. 그래서 이 집이 뭔가 합격운이 있나 봐요. 그래서 제 다음에 오시는 분이 누가 될지 모르겠지만 그분도 뭔가 합격해서 나가시지 않을까 그런 기대를 해봅니다. 저는 이제 가족들이 오기 전에 쌓여있는 물건들을 다 정리할 거고, 정리하기 전에 올리브영에 다녀올 거예요. 왜냐면 시골에 가면 올리브영이 없기 때문에 미리 필요한 거를 좀 사야 돼요. 일단 한 50%는 정리한 것 같아요. 제가 이게 몇 킬로인지 몰라서 이거 재봤는데 이게 한 15점 몇 킬로 나오더라고요. 제가 원래 허리 디스크가 있는데 이거를 들었다가 잠깐 괜찮아졌던 허리 디스크가 다시 살짝 도졌어요. 아빠가 갑자기 저녁 약속이 생기셨대요. 그래가지고 저도 어차피 6시에 친구가 만나자고 해서 약속을 나가야 되기 때문에 그냥 제가 구운 만두 몇 개 먹고 나가려고요.
새해 복 많이 받아.
새해 복 많이 받아. 상병된 거 축하해.
못 들어가.
다른 것도 못 봐?
아니, 딴 건 볼 수 있어.
아, 그것만?
응.
큰 교회들은 중간중간에.
이게 뭐야? 개 아니야? 이게 뭐야?
랍스타인가 봐.
어?
랍스타야.
랍스타라고?
어.
진짜야?
우와.
빨갛게 된다.
엄마 게 익은 거 처음 봐? 원래 이건 빨갛게 되잖아.
딸내미가 사왔으니까 내가 안 먹겠다는 거지.
뭐 사와.
이 망을 그대로. 막 딱딱이는 애가.